괜찮아요?
괜찮아요. 내 걱정은 하지 말아요. 엄만 어떡하고 계세요? 절대 여기 오지 못하게 하세요. 엄마한테 저 이런 꼴 보이고 싶지가 않아요.
당신 걱정부터 해요. 지금 안색이 너무 안 좋아 보여요.
그쪽도 엉망이에요. 어제 집에 안 들어갔어요? 옷이 어제랑 똑같은 것 같은데. 설마 어제 경찰서에서 잤어요?
오늘 일요일이잖아요. 회사 안 나가도 되니까 내 걱정하지 말아요.
대체 나 뭐 때문에 여기까지 끌려왔대요?
당신 노트북으로 메일이 보내졌다는 사실 때문이에요. 누군가 당신 노트북에 접근해서 당신 아이디로 장난친 게 분명해요.
노트북은 집에만 있는데 대체 누가 그런 짓을 해요?
누군가 숨어들었겠죠. 두고 봐요. 그게 누군지 내 손으로 꼭 잡을 테니까.
꼭 잡아야 돼요. 잡아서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지 꼭 물어봐야겠어요.
소원이는 어떡하고 있어요?
잘 견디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살면서 이런 일은 안 겪고 살아야 하는데 면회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?
안 보시면 안 될까요? 거기 있는 모습 어머님께 보여드리기가 싫다고 하네요.
길에 떨어진 10원짜리 동전 하나 남의 거라면 욕심 안 내고 큰 앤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이래요? 우리 애 나오게 할 수 있지요? 돈 없고 백 없어서 억울한 일 당하게 만들지 않을 거지요?
네. 절대 그런 일 없을 겁니다.